안녕하십니까, 박무혁TV입니다. 오늘 정말 우연찮게 파주에 이런 시승 행사가 있다고 해가지고요. 정말 궁금했던 모델인 스포츠 치프 시승을 짤막하게나마 한번 해봤습니다. 요즘에 제가 아메리칸 레이싱 관련해 가지고 정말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인디언 챌린지로 정말 맛있게 레이싱 하시는 모습을 보고 과연 아멜 가지고 레이싱을 하면 도대체 무슨 느낌일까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뭐 4기통 말고 이제 2기통 V-twin으로 뻗어 있는 요 엔진 가지고 막대한 토크를 뿜어내면은 어떤 느낌일까 굉장히 궁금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인디언에서 보란듯이 이름도 스포츠라고 해가지고 나왔지 않습니까? 제가 이 스포츠 치프가 무슨 스포츠 기능을 가지고 있을까 해봤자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요, 진짜 재밌습니다. 제가 함부로 이제 오토바이에 대해서 정의는 1000km 안 타면 안 한다고 했는데요. 요거는 그냥 짤막하게나마도 굉장히 재밌게 즐겨가지고 한번 이야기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요 핸들 포지션이 요렇게 잡아놓은데 다 이유가 있더라고. 요것만 핸들 포지션 요것만 보더라도 아, 진짜 스포츠성을 지향을 하고 만들었구나 확연하게 딱 느껴지거든요. 여기서 이제 가속을 해야겠다 하면 앞으로 딱 숙였을 때 정말 알맞은 포지션이 됩니다. 여기 windshield도 그렇듯이 바람이 정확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가속을 했을 때 직진 가속성, 그리고 코너를 눕힐 때도 굉장히 능수능란하게 잘 움직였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투어로로 보기에는 조금 아쉬운 부분은 딱 한 가지, 방지턱 넘을 때. 근데 그만큼 스포츠성을 생각을 해가지고 쇼크업쇼버 조정을 했다고 저는 봅니다. 좀 스포츠성이 있다 보니까 뭐 방지턱에서 날아다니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동 성능, 정말 진짜 토크가 미쳤거든요. 토크가 미친 만큼 잘 서줘야겠죠. 보니까 브렘보 포피스톤이 좌우로 달렸더라고요. 아주 제동 능력 훌륭합니다. 제가 아직 아메리칸 바이크에 대해 가지고는 완전히 정통한 인간은 아니라 가지고 여기서 뭐 정의를 내린다거나 뭐 할 수는 없지만 그냥 아메리칸 초보자가 봤을 때 와, 나 너무 재밌게 탔어. 이 재밌게 탄 이 마음을 여러 사람하고 공유하고 싶어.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정말 재밌게 탔습니다. 스포츠성에 많은 투자를 해야 되는 바이크라서 그런지 이제 인디언의 다른 투어링 바이크하고는 다르게 심플한 계기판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한번 켜볼까요? 그리고 머플러 소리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기통으로 뿌다다다다다 하면서 이거 스포츠를 즐기는 게 이게 정말 아, 이런 느낌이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여기서 뭐 제가 잠깐 타본 거 가지고 뭐 더 자세하게 뭐 이 부품이 어떠니 저쩌느니 하는 거는 말이 안 되므로 다음에 정말 장거리 시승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은 한번 타가지고 제대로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은 욕심이 들 정도로 아메리칸 스포츠 정말 재밌었습니다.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 이유가 다 요런 데 있죠. 네. <laughs> 아, 참 이거 가지고 싶다. 생긴 만큼 비쌉니다. <laughs> 누군가한테는 저렴하겠지만 저 같은 서민한테는 많이 힘들어요. 아, 그리고 광량도 굉장히 역시 비싼 바이크답게 컷오프가 아주 선명하게 딱 치고 나가는 게 보이죠. 나가면서 이제 볼 건데 상향도 켰을 때 광량이 아주 괜찮더라고요. 뭐 굳이 또 아쉬운 거를 살짝 뽑자면은 <laughs> 안개등이 옵션으로 달려 있었으면은 좋았을 뻔했다. 무튼 짤막하게 탔지만 스포츠성 그리고 간지, 디자인에서 뿜어져 나오는 이 아우라, 이 정도면은 정말 가져볼 만한 이 욕구가 마구 솟구치는 바이크입니다. 짤막하지만 저한테 강한 인상을 남겨준, 끝으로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런 인스턴트 영상에서 뭐가 맞네 저쩌네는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아, 이런 바이크가 있구나, 나 한번 타봤어요 정도니까 가볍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시승 기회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